매년 이맘때는 중국 부동산 시장의 성수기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가격 인하와 할인이라는 용어가 곳곳에서 눈에 띕니다. 중국 허난성 정저우시의 주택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지난 9월부터 매수자를 끌어들이기 위한 다양한 홍보 방식이 등장했습니다. 주택 구매 시 계약금을 할부해주거나 주차 공간 및 자동차를 제공하는 패키지까지 나타났는데요. 해당 도시의 유명 부동산 회사 중 한 곳은 주택 가격을 10% 인하하기도 했습니다. 가격을 3분의 1로 인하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현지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부동산 가격은 2017년 최고치보다 약 10% 하락한 수준인데요. 교외 지역 신규 주택 가격이 40% 가까이 폭락했기 때문입니다. 상하이 이하우스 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정저우의 신규 주택 시장 거래는 9월 기준 전년 대비 20% 감소했습니다. 2020년 중국 부동산 회사 판매 상인 목록에 따르면 중국 부동산 회사의 90%가 올해 상반기 동안 판매 목표의 40%만을 달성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